The Morso
안녕하세요, 여유사랑입니다. 지난편에 우리 랑이랑 에릭이랑 첫 키스하면서 끝났었죠? 다음 이야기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애기 낳고 나면 바로 다음 상대자가 에릭이 될 것 같아요. 어, 가기 전에 사진 하나 찍어놓고 갈까봐요.
Libo,
랑이 좀 힘들겠지만 요것만 하고 바로 집에 가자. 어우, 너무 잘 어울린다. 자, 둘이 같이 찍어보고요. 이 다음에는 에릭 혼자 독사진도 한번 찍어볼게요. 오, 배경이 너무 좋아. 자, 그럼 에릭 다음에 보자. 랑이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너무 피곤해서 잠이 들고 말았어요. 어머, 하랑이 변화기에 들어간대요. 이제 사춘기 오나 보다. 다른 심에게 달라붙고 싶어 하며 특히 좋아하는 보호자에게서 떨어지지 않으려 할 겁니다. 음흠. 지금은 고요하게 <laughs> 숙제를 하고 있기는 한데요. 아우, 세랑이 저 모자랑 <laughs> 선글라스랑 너무 귀여워요. 완전 패셔너블한 애기야. 아마도 누나한테 놀아달라고 가는 것 같은데 누나 숙제하는데. <laughs> 아, 그래도 어, 하랑이 숙제하다가도 세랑이가 놀아달라고 하니까 중간중간 들어주고 있어요. 아, 너무 착해.
Zuma sorbet.
어? 근데 왜 갑자기 긴장을 했지?
Gobe. Yanka Nuna.
이게 뭘까요?
Baro. Zuma sorbet.
어머.
Gobe.
아, 밀찾기 때문에 동생하고 얘기하는 것도 스트레스가 되나 봐요. 아, 또 이런 게 있군요. <laughs> 처음 알았네. 자, 이랑이도 숙제를 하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직 러브데이가 끝나질 않았어요. 우리 하랑이랑 이랑이는 그 하나 할 수 있는 꽃주기도 아직 안 하지 않았나요? 이거부터 먼저 좀 해볼까요? 꽃을 먼저 좀 사야겠는데. 어, 핸드폰에서 선물 사는 게 있던데. 여기다, 여기다. 선물 구입하기. 데이지 꽃 하나 사서 우리 이랑이가 하랑이한테 선물을 좀 줘보도록 할게요. 아, 마침 숙제도 다 했어.
Abina.
자, 언니 선물이야.
Yeah.
어머, 손가락이 뒤집혀 있는데요?
Uh, Nuba. Ugh.
어, 왜 선물을 줬는데 안 좋아할까? 평소에는 되게 친하지 않나요?
Yeah.
<laughs> 그래도 저 이벤트 달성했다고 좋아하긴 하는데 관계는 마이너스야. 이게 무슨 성공이야. <laughs> 실패지. 아, 우리 세랑이 또 옷 벗고 놀러 나간다.
Benim.
자, 이번에는 하랑이가 이랑이한테 선물을 줬어요.
Oh, Bumao.
아, 뭐야, 이것도 싫어하는데요?
Roy.
하물며 화도 냈어.
Oh.
<laughs> 아, 이거 좀 이상해, 이벤트가.
Ah, Duba. Uh.
그 사이에 랑이는 일어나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지? 음, 일어난 김에 구름 보기를 좀 할게요. 영감을 좀 받고 나서 그림을 좀 그려보려고요. 자기 전까지. 영감 받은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면 그림이 좀 더 비싸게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그림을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랑이 뭐해? 우리 지금 할 거 없으면 용변훈련이나 좀 할까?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응짜? 하랑이는, 어, 왜 슬퍼? 어, 감사받지 못한 선물. 어머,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우는 거야? <laughs> 아우, 귀여워.
Shorba.
자, 랑이는 그 사이 그림 거의 다 완성했네요. 이번엔 얼마짜리 그림이 되려나?
Pharma.
이랑이랑 하랑이 진짜 많이 친해지지 않았어요? 그냥 가만히 둬도 자기들끼리 참 잘 놀아.
Yori Bina.
어, 러브데이 노래 부르기?
Tiba. Bazoo.
이거는 뭐죠?
Maisie Grove, Crabo. Maisie Grove.
갑자기 뜬금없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요.
Maisie Grove, Crabo.
어머, 주거니 받거니 노래 부르는 거였어요?
Maisie Grove, Crabo.
어, 너무 귀여워.
Jules, Jiffy, Flea, Bazat, I, Navy, Bleef, do mice.
<laughs>
Winkle,
아, 뭐야.
Wingle.
각자 하고 싶은 노래 부르는 거였어?
Infa.
그래, 이제 그만하자. 아, 집은 엉망진창이네. 우리 랑이 일어나면 할 일이 많은데요. 죄다 고장나고, 죄다 물은 넘쳐있고. 아, 랑이 목욕도 해야 되는데. 저 수리 서비스 오는 동안 성을 좀 고치고요. 우와, 드디어 고쳤네, 드디어. 시간이 좀 되니까 애들 먹을 음식도 좀 해놓고요. 아, 욕조 다 고쳤네요.
Ugh.
어, 러브데이는 성공적이었습니다.
Uh-huh.
진짜로.
Yikla.
내가 보기엔 꽃주고 다 화냈던 것 같은데. 어, 그리운 장난감. 이거 지난번에도 했던 거 아닌가요? 다른 장난감을 가지고 놀도록 하자. 어, 샐러드 거의 다 됐으니까 요거 잠깐 먹고 바로 목욕을 좀, 아니다. <laughs> 화장실 먼저 가야겠다.
아, 하랑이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어, 뭘 그리고 있는 걸까요? 다 그리면 애기들 방에 걸어놓으면 귀엽겠다. 그쵸? 오, 출산하러 출발. 진통이 시작됐어요. 어, 급해도 화장실은 좀 갔다가 <laughs> 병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제 드디어 네 번째 아기가 태어날 순서예요. 아, 제발 여자 아기, 제발. 어, 애기 아빠랑 가야겠죠? 애기 아빠가 누구였지? <laughs> 자, 이번에는 아마 로사리오 돈이 애기 아빠일 거예요. 돈하고 <laughs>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나 벌써 헷갈리기 시작했어. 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뭐야. 빌도 저렇게 놀래서 오도방정하면 어떡해. <laughs> 의사 선생님이 저러면 어떡합니까?
Maybe. Blaine.
자, 우리 간호사 선생님하고도 오늘은 인사를 좀 해볼까요? 어? 그 사이 돈 가버렸다.
So so.
<laughs> 대박. 아이, 참. 아, 그리고 이 병원은 접수하시는 분이 귀신이야. <laughs> 돌아가셨어. 오, 세랑이 생일이구나. 애기 낳고 가면은 바로 생일 파티 해줘야 되겠다. 어머, 소개 눌렀더니 귀,
Omiva.
Hooray!
귀신분이 나오셨네.
Narga Mibi, Shui Bao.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Wix, Chow, Moisa.
저, 저기요? 예. 아, 안녕하세요.
Napor. Napor Padanka.
Cho.
저기 랑아, 이제 출산하러 그냥 가자.
Jives. Or Zapayaza.
아우, 무섭다. <laughs>
Hooray.
이제는 병원이 너무 익숙해요. 우리 랑이 집에 들어가는 것처럼 병원에 가서 분만대 위에 눕습니다.
Whoa.
빌은 랑이 전문 의사 같아. 아빠도 다 다른데 그때마다 아기를 다 받아주고 있어요.
Huh?
요 화면 보이세요? 왜 서양에서는 황새가 아기를 물어다 준다고 하잖아요. <laughs> 근데 왜 이게 컴퓨터에서 나오냐고. 아, 제발 이번엔 딸이었으면 좋겠다. 남자 아기네요. <laughs> 아니 뭐 이번엔 넷째 아기니까 이름은 사랑이. 제가 남자 아기를 원하지 않는 게 아니라요. 그 챌린지가 유산 챌린지다 보니까 대를 이으려면 오렌지색 머리카락을 가진 여자아이가 태어나야 되거든요. 근데 벌써 넷째 아기인데 아직까지 한 명도 없었어요. 이러다간 대가 끊길 판이기 때문에 아, 랑이는 얼른 다섯 번째 아기를 또 가져야만 합니다. 아, 뭐야. 나 완전 못된 시어머니 같아.
어, 어찌됐거나 우리 세랑이 생일이었죠? 케이크 만들어서 우리 세랑이도 얼른 성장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케이크 만들고 있는 우리 랑이. 애기는 어머, 여기 와 있는데요. <laughs> 여기 있으면 맘마를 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밖으로 좀 빼줄게요. 우리 사랑이에요. 아, 사랑이 배고파요. 바로 맘마 줄게. 어머, 이랑이가 먼저 왔네? 어, 이랑이가 어머, 애기한테 말 걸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해, 애기가 싫어해.
Y'all know.
민망해졌어. 어떡해.
Yes. Huh?
어, 새로운 형제자매. 예전에는 어, 세랑이 때만 해도 세랑이가 집에 왔을 때 이랑이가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조금 자라서 그런 건가? 아니면 성격이 좀 바뀐 건지. 어, 우리 사랑이 온 거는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Jabaduba.
랑이가 아우 이뻐. 애기한테 뽀뽀도 쪽 한번 해주고요.
Amunubu.
아, 안고 있는 모습이 진짜 엄마 같다. 아우 배고파.
Larbin.
그래 그래. 자, 얼른 생일 파티하고 케이크 나눠서 먹도록 하자.
Panaya.
세랑이 막 깨웠어요, 제가. 생일 파티 해야 된다며. 자, 생일초 꽂고요. 세랑이 데리러 갈게요. 와, 생일 축하합니다.
Oh, Gimba.
후.
Hoogabarbna.
아이, 좋아. <laughs> 아, 우리 세랑이는 어떻게 자랄까요? 아우, 기대돼. 하나, 둘, 성장. 세랑이 연령대 상승. 먼저 야망부터 결정을 해줘야겠죠? 랜덤으로 어린이. 어, 선량한 특성은 알겠는데 요 한국어로 좀 봐볼까요? 아, 이거 미술 천재 그건가 보다. 요걸로다가 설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창의력에서, 어, 미술 신동 이거다 이거. 그리고 특성은 선량함으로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랑이. 오, 잘생겼다. 우와, 완전 훈남인데요? 아예 조금 더 자세히 좀 볼까요?
어, 비를 닮아서 피부가 약간 까무잡잡한 편이긴 한데 되게 매력적이다. 어, 이게 평상복, 이게 정장이래요. 아, 조끼 입은 거 봐. 어머, 귀걸이도 했어. 요건 운동복, 요게 잠옷이고요. 오, 파티복, 수영복, 더울 때 입는 옷. 요건 조금 바꿔줄게요. <laughs> 노랑노랑하게. 자, 요거는 추울 때 입는 옷인데요. 역시 겨울엔 패딩이죠. 자, 이번엔 우리 랑이. 애기 낳았으니까 makeover 할 차례잖아요. 자, 이번에도 멋있게 makeover를, 어, 랜덤 머리인데 이거 할까요? 어, 이것도 나름 개성 있는데. <laughs> 아, 이건 뭐니? 아, 차마 이것까지는 못하겠다. 어, 파마 머리로 해볼까요? 요것도 이쁘네. 아니면 이번에 사계절팩에서 나온 게 앞머리 있는 머리들이 있잖아요. 요거 해볼까 봐요. 어, 요거 귀엽다. 겨울옷을 마지막으로 우리 랑이 makeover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화사하게 변신했어요, 우리 랑이. 하지만 배고픈 건 똑같아. 케이크 먹자.
Uh. Whipney.
얘들아, 케이크 먹자. 다 같이 불러서, 어, 같이 식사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아, 식탁에 의자가 없어서 애들이 이렇게 전부 다 따로따로 밥을 먹나 봐요. 어머, 내가 이 생각을 못했네. 의자 몇 개만 더 사서 좀 놔줄게요.
Zok.
이러면 식구가 좀 모이겠죠? 아, 맞았나 봐요. 바로 하랑이 와서 같이 밥을 먹고 있어요.
Sturm Yabru.
아, 진짜 보기 좋다. 랑이는 애기가 울어서 애기를 잠깐 돌봐주러 갔고요. 하랑이랑 세랑이 되게 금방 친해지는 것 같아. 아이들은 이제 알아서 잘 지내고 있으니까요. 이번에는 우리 에릭 만나러 갑시다. 우리 사랑이 태어나기 전부터 굉장히 좀 친하게 만들어 놓은 심이 하나 있었잖아요. 다음 목표는 우리 스튜어트 에릭입니다. <laughs> 이번엔 어디 가볼까요?
Yumba.
어, 우리 이번에 그 스파 한번 더 가볼까요? 그때 전부 다 못 해보고 왔잖아요. 임신 중이라서 못하는 것도 있었고 이번에는 그런 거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도착해서 에릭하고 인사를 나누고요.
Haka.
바로 사우나로 왔습니다. 일단 몸부터 좀 풀어주고.
Ah. Alicia.
근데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우, 저는 보기만 해도 숨이 턱턱 막히는데요.
Food.
자, 그래도 열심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우리 랑이랑 에릭입니다. 이번에는 과감하게 수작 걸기. 아, 뭐야.
Ah.
근데 또 마침 사람들 막 들어와.
Mescabor.
아, 어떡해. 다들 불편해하고 있어. 그러길래 왜 들어와서 <laughs> 괜히 남의 연애하는 걸 구경하고 그래요. 랑이는 화장실이 급해서 잠깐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이 층에서, 어, 빌은 기다리고 있고요. 어? 요가 수업 중이야? 아, 너 왜 여기 와 있어? <laughs> 아, 뭐야. 잠시 한눈 팔았더니 여기 와서 얘가 요가 수업을 듣고 있네요. 잠깐 구경이라도 좀 해볼까요? 오, 시작한다. 오, 인사하고. 오, 되게 그럴듯해. <laughs> 에릭 처음이라서 따라하는 게 조금 느려요. 아, 기다리는 동안 랑이는 가서 사우나나 좀 하고 있어야 되겠네요. 아직도 요가 중. 어, 근데 여기 요가 진짜 제대로다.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저 뒤에 노란 옷 입은 분 자꾸 못하고 있어. 어머, 어, 세상에.
Mas Yarpse.
<laughs> 에릭하고 나하고 같은 생각인 것 같아. 아니, 이걸, 이걸 사람들한테 시키면 어떡해. 이건 이효리 씨만 할 수 있는 거라고. 어, 이거 진짜 따라해도 될 것 같아. 이거 되게 현실감 쩐다. <laughs> 아, 이거 나중에 랑이도 좀 시켜봐야겠어요. 재밌다. 겨우 요가 끝나서 둘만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아, 이제 빨리빨리 진행해봐야지. 자, 끌린다고 고백도 해보고요. 아, 작업용 멘트하기 이런 것도 해볼까요?
Ah, Benarla.
어, 근데 분위기가 이상해.
Oh, Umbris.
어, 뭐야.
Oh.
안 됐나봐요. 아이, 아, 저 요가 수업이나 들을까요, 우리?
Habi issue.
<laughs> 이렇게 된 거 잠시 시간을 가지고 요가 수업을 받으면서 마음을 가라앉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랑이도 자리에 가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웬만하면 앞에 서지 잘 보이게. 오, 시작했어요. 인사 자세. <laughs> 랑이 처음이라 한 발짝씩 늦어요. 막 눈치 보면서 하는 거겠지? 나 저렇게 다리 안 올라가던데. <laughs> 랑이 시도도 못하고 있어. 아, 이게 진짜 숙련도에 따라서 하는 게 다 다르군요. 오, 진짜 되게 잘 만들었다. 어정쩡하게. <laughs> 아우, 내려가고 싶은데 맘대로 안 되고. 이미 사람들은 일어났는데. <laughs> 아, 나를 보는 것 같아. 헐, 저 자세 레알입니까? 이분 진짜 잘하는데? 완전 유연해요. 우와. 이거 레벨 올라가면 나중엔 저 자세들이 다 되는 거겠죠? 우리 랑이도 훈련시키면 이효리 씨처럼 요가 잘하게 되지 않을까? 아, 그것도 되게 재밌겠다. 요가 마스터. 아우, 저 자세를 어떻게 하냐고. 아우, 보기만 해도 아파. <laughs> 아우, 랑이 질색하는 것 좀 봐요. 아우, 아우, 땡겨. 보기만 해도 땡겨. 어, 근데 사람들 진짜 잘한다. 멋있다. 어, 이제 끝났나 봐요. 난 항상 이럴 때 자던데. <laughs> 여기도 자네. 앞만 봐도 랑이는 저랑 똑같은 것 같아. <laughs> 여러분은 지금 심즈에서 요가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오! 사우나에서 사랑 나누기가 있어요. 오, 요거 해보고 싶다. 어, 근데 돈하고 뜨네? 얘 갔나? 갔겠죠? 아, 여기 있는 거 보니까 간 거 맞네. 자, 냉큼 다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Yagana. Namiladu.
아까 사이 안 좋아지더니만 삐져서 갔나봐. 자, 물 한 잔 마시고. 어, 에릭 왔다. 자, 같이 사우나 하면서 좀 더 친해져 보도록 할게요. 왜 아까 마이너스가 떴었을까요? 이번에는 조금 천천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약한 거부터.
Tribna. Blaho.
<laughs> 아우, 아우, 에릭 또 왜 여기 와 있어? 아, 쟤는 조금 한눈만 팔면 요가해. 아, 요가에 완전 빠졌나봐. <laughs> 헐, 대박. 아, 이렇게 된 거 딴 사람들 찾아볼까요? 여긴 돈이고. 아, 요 안쪽에 새로운 심 있다. 아, 마사지 하는 곳이라서 은은하게 음악이 깔려 있어요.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
So so. <laughs>
안녕하세요. 자, 루카스 스텐이라는 친구고요.
Asha. Fej. Niva.
오, 랑이랑 머리 색깔이 똑같은 것 같아요.
Umbra. Bunkaru.
어, 그러면 이분을 다음에 꼬셔볼까요?
Kanoi Sedafej. Pator. Dobi.
그러면 애기가 머리 색깔이 다른 색이 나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Ropel.
아, 좋은 생각인데? <laughs> 자, 스텐씨 당첨되셨습니다. <laughs> 다음 애기 아빠는 우리 루카스 스텐으로 해야 되겠어요. 오, 요가 끝났다. 에릭이 자꾸 쳐다보는데?
Eva.
질투하는 거 아니지?
Yay boo. Crew.
자, 이제 끝났으니까 틈을 주지 않겠어. 빨리빨리 친해져야 되겠어.
Deli Speshna.
자, 사진도 같이 좀 보고요. 어, 로사리오돈 저쪽에 있지 않았나?
Ah, Butterzoy.
혹시 나 보고 나서 문자 보낸 거 아니심? <laughs> 설마. 이제 아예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Zeph.
자, 랑이는 계속 에릭하고 친하게. 근데 방금 보셨어요? 겨우살이 키스 시도하기라는 게 떴었거든요. 이것도 이번에 생긴 거죠. 이것도 한번 해봐야지.
Ooh, Harpy. Greek Poshima?
어, 자고 가라고 했더니 자고 가겠대요. 어머, 아, 저게 겨우살이구나. 아, 뭐야. 손에다 들고서는 키스하는 거였어. 아, 귀엽다. 이번 키스는 제가 시킨 거 아닙니다. 자, 남자친구 돼달라고 요청하기. 이것도 성공한 것 같죠?
Ah, Nopsa.
어, 가는 거야? 안 돼. 이제 고지가 눈앞인데 안 돼. 잠깐만. 자, 한번 잡아볼게요. 어, 다행이다. 멈췄다. 가긴 어딜 가니? 이제 고지가 눈앞인데. 자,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건 처음이라 가지고 되게 기대돼요. 오, 사우나에서 증기가 나오기 시작했어. 우와, 어머, 증기 속으로 애들이 사, 사라졌네? <laughs> 증기가 하트 모양으로 막 올라가고 있어요. 아니, 너무 귀엽다.
우와, 하트 모양 구름이 분홍색으로 번쩍했어요. <laughs> 번개치는 거임? 대박. 아, 다시 나타나고 있어. 아, 근데 너무 덥겠다 진짜. 어쨌거나 사랑 나누기 성공했습니다. 어, 근데 랑이 상태가 더 대박인데? <laughs> 얼른 집에 가야겠다. 랑이 임신을 했을까요? 그거는 다음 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재밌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편에서 뵐게요. 안녕.